이 시는 왕유가 지은 시입니다. 왕유. 왕유가 어디서 지은 시냐면은 운대산에서 9월 9일 날 그 산동에 있는 동생들을 생각하면서 지은 시입니다. 그래서 9월 9일 억산동 형제라 그렇게 지은 시인데, 이건 어디냐면은 지금 어느 산에서 지었냐면은 운대산이라는 데서 지었습니다. 운대산. 운대산이 어디가 있냐 하면은, 이것은 이제 이 무슨 줄기냐면은 이때는 뭐라고 하냐면 태항산이라고 하는데, 태항산맥에 있는 가장 아름다운 산이 운대산. 여기에 가면은 그 홍섭협이라는 곳이 있는데, 홍섭협. 중국에서 한 조그만 지역으로 해서 가장 아름다운 데가 바로 여기입니다. 그래서 운대산이 아주 그 인기가 좋습니다. 그 중에서도 홍섭협이라는 곳을 가면은 너무 아름다워요. 여기 한번 읽어보면, 독재 이항 위 이계가니 매봉가절 배사친이라 요지 형제 등 고쳐요 편삽수유 소일인이라. 이건 이제 9월 9일이다. 이 말은 뭐냐면은 이게 이제 중양절입니다. 중양절. 중양절인데 우리는 이제 그 중구라고 말하죠. 중구 그러는데, 중국에서는 이 중양절을 아주 옛날에는 제일 크게 썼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음과 양을 구별할 때 음은 뭐고 양은 뭐냐 이렇게 하는데, 1, 3, 5, 7, 9 이게 양입니다. 그리고 음은 2, 4, 6, 8, 즉 짝수는 음이고 홀수가 양이에요. 그 양에서 가장 큰 수는 9자입니다. 그래서 9월 9일, 그러니까 양이 겹친다 이 말이에요. 두 개가 겹치는 날이 되면은 중국에서는 항상 높은 산에 올라가 가지고, 여기가 이제 높은 산이면은 여기서 태양이 뜨면은 여기 있는 것보다는 여기에 올라가면 태양과 그 태양이라는 양기를 받는데 가장 좋다 해서 모든 사람들이 올라가는데, 이때는 수유를 꽂고 항상 올라갑니다.
여기에 이제 보면은 독재 이항위 이객하니 홀로 타향 땅에서 위 뭐뭐이 되다. 이게 낯선 객 나그네가 되니 매봉 매년 만나는 가절 명절이 되면은 배사친이라 배는 두 배로 사친 부모 생각이 곱절로 난다. 요지 형제 등 고쳐요. 멀리 형제가 등 고쳐 높은 곳에 올라가서 간 것을 안다 이 말이죠. 편삽 수유 소일인 편은 두루두루 여럿이 수유를 꽂고 있는데 소 없다 이런 뜻이에요. 나 혼자만 없다. 예, 모든 형제들이 다 수유를 꽂고 산에 올라갔을 텐데 나만은 여기 홀로 있구나 이런 뜻인데, 이 운대산에 가면은 그 수유봉이라고 지금 있어요. 여기 바로 이 곳은 옛날에 그 죽림칠현이 살았던 곳이고, 왕유가 여기 와서 살아서 그들을 수유봉이라고 하는데, 이 왕유라는 사람은 동기청이라는 사람이 남종화의 시조라 이런 말을 했어요. 남종화에. 그 남종화가 중국에서는 왕유를 거쳐서 원나라 시대 황공망을 거쳐옵니다. 그래서 황공망의 호가 대치예요. 그래서 추사 김정희 선생이 진도에 살고 있는 허련 선생한테 이름을 호를 소치로 바꾼 것은 황공망이 대치니까 소치로 하고, 이름을 왕유를 따서 유자를 허련을 허유라 이렇게 부른 것도 그 원인입니다. 그리고 이 왕유는 나중에 어머니하고 아내가 죽으니까 그 뒤에 그 종남산에 가서 망천이란 데서 아주 은둔 생활을 해요. 그래서 이백은 시선, 두복은 시성, 이 왕유는 시불이라고 동기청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송나라 시대 소동파는 왕유를 가리켜서 왕유의 시를 보고 뭐라 했냐면 시 속에 그림이 있고 그림 속에 시가 있다. 그래서 이분은 시와 음악과 이 그림을 아주 잘 그려서 중국에서 그 아주 대단한 인기를 누렸는데 이 시입니다. 독재 이항이 이게 가니 홀로 낯선 땅에 나그네가 되니 매봉 가절 배사친이라. 매년 명절이 되면은 부모 생각이 곱절로 난다.
요지 형제 등 고쳐요 멀리 형제들은 높은 곳에 올라가서 편삽 수유 소일이니라. 다 수유를 꽂고 있는데 나 혼자만 없구나, 이런 됩니다. 이걸 중국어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独在异乡为异客，每逢佳节倍思亲。遥知兄弟登高处，遍插茱萸少一人。 이것입니다. 예, 왕유에 대한 이제 앞으로 시도 좀 많이 나올 것입니다.